축복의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왜 의원님이 감사의 말씀을 <laughs> 하게 되는지 너무 아는 자리였고요. 다음으로 서울시 시의원 아리수니님이 축, 을 축사를 들어볼 텐데요. 자리로 모실게요. 네, 下面有请首尔市市议员艾丽舒里的祝词。
네, 조금 전에 소개받은 서울시의원 아이수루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네, 아이수루 이름이 좀 특이하죠. 중앙아시아 키르기스탄 출신입니다. <laughs> 네, 오늘 중국 최대 명절인 어, 중절을 맞아 세계, 세계를, 어, 새해를 마주하는 행사다 보니까 정말 관계자 여러분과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 비롯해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어, 서울시의원 문화체, 어, 서울시의회 문화체육관광위원으로서 앞으로도 한중 행사에 더욱더 관심 갖겠습니다. 더욱더 지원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